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부모와 함께하는 행복한 육아 코칭을 선물하러 온 친절한 금자씨 송금자 교수입니다. 아유, 오늘도요 변함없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부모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함께 행복한 육아 코칭을 위해서 달려가 볼까요? <laughs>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진짜 문 밖에만 나가면 봄의 향기가 가득한 봄꽃들이 서로 아름다운 자태를 막 뽐내기도 하는 것처럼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있지요. 꽃이 피어나고 나무들이 자라고 아이들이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듯 예쁜 아이들을 보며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정말 어떻게 하면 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 잘 키우고 싶은 마음 속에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내 아이를 키우다 보면 그 예쁜 모습 안에 문득문득 나의 모습이 보일 때 여러분 어떠신지요? 날 닮아서, 내 아내 또 내 남편을 닮아서 너무 좋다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뭐야, 왜 하필이면, 진짜 짜증난다. <laughs> 예, 이런 부모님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아이들은 부모를 닮아갑니다. 그런데 좋은 점만 닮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쁜 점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어떻게 그렇게 잘 닮아내는지. <laughs> 예를 들어서 아빠가요, 그렇게 양말 좀 잘 벗어놓으라 그러면 똘똘 말아서 그냥 탁 <laughs> 세탁 바구니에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아이들도 어떨까요? 그거 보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쪼물쪼물해서 띵 <laughs> 던지는 거죠. 부모를 정말 아이들은요 잘 따라합니다. 외국 영상 가운데요, Children See, Children Do라는 영상이 있어요. 아이들은 보고 또 본대로 행동한다라는 의미인데요. 저는 강의 때 이 영상을 자주 틀어드립니다. 특히 이 영상을 틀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임산부는 주의하세요, 무서운 영상이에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이 영상을 보고 나면 그런 마음이 드실 건데요. 잠깐 소개해 드리자면, 영상 속에는요 부모의 말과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부모가 공중전화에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전화하다가 막 나중에는 공중전화를 막 주먹으로 막 쿵쿵 치면 아이도 그 모습을 따라합니다.
아빠가 캔 음료를 마시다가 길에다 탁 버리고 가면 그 옆에 쫓아가던 아가도 탁 캔 음료를 버리고요. 또 엄마가 운전하다가 옆 차에 대해 창문을 열고 막 욕을 하면 아이도 뒤에서 손가락으로 막 엄마를 따라 욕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정말 또 힘들었던 장면 중에 하나가 아빠가 막 엄마를 막 야단치고 폭행하면 아들도 아빠를 따라하는 그런 정말 너무나 무서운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화면이 끝나면요, 자막이 뜨는데 Children see, Children do 라는 가슴을 털컥 내려앉게 하는 자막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행히 조금 가능성을 보자면 마지막 장면에서 아빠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주차장에서 쇼핑한 물건을 떨어뜨리는 사람을 보고 같이 그 장바구니에 넣어주는 모습. 그러니 아이도 어떻게 할까요? 아빠 따라서 도와주는 모습으로 영상은 끝이 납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요, 정말 우리 아이들이 좋은 모습만 보고 따라했으면, 행동했으면 하지만요, 아이들은 부모의 안 좋은 모습까지도 모두 모델링하며 보고 그리고 따라서 행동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있을 거예요. 아이들 집에 어려운 손님이 오실 때 막 청소해놓고 조심조심 막 이러고 있는데 <laughs> 아이가 들어오더니 정말 이상한 말과 행동을 할 때 부모님들 어떻죠? 너무 당황하면서 어머, 얘가 이걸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텔레비전에서 배웠나 막 이러고 있을 때 대부분 어디에서 배웠다? 가정에서 배웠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제가 80년도 중후반에 어린이집 교사를 했는데요. 그때 사례예요. 그때는 자유놀이 시간이라고 해서 자유놀이 시간에 아이들이 이제 자유롭게 노는데 여자아이가 남자친구한테 우리 소꿉놀이 할래? 그런 거예요. 그때 알았어 하니까 여자아이가 밥상에 정말 소꿉놀이 맛있게 반찬을 차려갖고 남자아이한테 가져가서 여보 밥 드세요 했더니 남자아이가 이 밥상을 <laughs> 이게 뭐야 하고 없는 거예요. 모두 놀랐지요. 그렇다면 이 남자아이는 왜 밥상을 엎었을까요? 어디서 이 모습을 보았을까요? <laughs> 네, 정답은 아시죠? 가정에서 봤겠지요. 사실 80년대만 해도요, 강큰 아버님들이 계셨어요. 그러니 약주를 하고 오셔서 아내가 또 약주 먹었어요 하고 싫은 소리 하니까 그냥 밥상을 확 <laughs> 엎으신 것 같아요. 그때 우리 땡땡이는 아빠 무서워 하고 장롱 뒤에서 그 모습을 보다가 어린이집에 오니 비슷한 상황이 된 거죠. 응? 뭐지? 나도 한번 엎어봐야지 하며 아빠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한 것입니다. 사실 제가 아버지 교육 가서요, 아버님들 나 결혼해서 밥상 엎어봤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몇 년째 한 분도 안 계세요. <laughs> 물론 밥상이 식탁으로 변하기도 했지만요, 아버님들이 그 질문하면 오? <laughs> 그럼 아직 살아남지 않았겠죠? 이런 표정을 지으십니다. 아이들은 어때요? 장롱 뒤에서도 그 본 모습을 어린이집에 봐서 그대로 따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다 라고 하죠. 저는 아이는 부모의 CCTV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CCTV는 모든 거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잖아요. 부모의 모든 것을 누가 보고 있다? 우리 아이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고 꼭 따라합니다. 그런데 말과 행동만 따라하는 것이 뿐만 아니라 부모의 생각까지도 닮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가 부정성이 강한 부모를 보면요, 아이들도 부정성을 닮아갑니다. 안 돼! 못해! 너가 뭘 한다고! 그만해! 됐어! <laughs> 근데 이런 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런 부정성은 아이한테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요. 그러나 부모가 긍정성을 보이면요, 아이도 긍정적인 아이로 자라납니다. 괜찮아, 실수할 수 있어, 다음에 또 하면 되지 라는 이런 긍정성은요, 아이들한테 힘도 주지만 아이들이 본받아 행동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는 내 아이가 어떤 모습으로 자라기를 바란다라면 먼저 부모가 그 모습처럼 그렇게 행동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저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내 아이가 친절한 아이, 성실한 아이, 리더십이 있는 아이, 예의 바른 아이, 온유한 아이, 또 올바른 아이, 유능한 아이로 자라기를 바란다라면 누가 먼저? 부모가 먼저 그렇게 행동해야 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러나 아이들은요, 오늘도 쉬지 않고 부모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든지 또는 원하지 않든지 오늘도 부모를 닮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부모는 사실 이런 날을 상상하고 있고 기대하고 있지 않으신지요? 우리의 자녀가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어요. 그때 인터뷰하는 사람이 물어보겠죠. 당신은 누구를 제일 존경합니까? 그 분야의 전문가를 또는 위인을 존경한다고 할까? 이랬을 때 그 아이가 이미 청년이 된 그 사람이 저는 저희 부모님을 가장 존경합니다 라는 말을 한다면 너무 부럽고 정말 너무 좋겠죠. 부모가 세상적으로 어떤 직업, 어떤 위치에 있는 거와 상관없이요. 그분 참 잘 살으셨구나, 훌륭한 부모구나 하는 인정과 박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끔 강의를 할 때 부모님들께 질문 드립니다. 아버님, 어머님, 세상에 나가서 존경받는 것이 쉬울까요? 아니면 가정에서 내 아이한테 존경받는 것이 쉬울까요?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네. 생각하신 대로 세상에 나가서 존경받는 것이 더 쉽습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세상에 나가는 순간 가면을 쓸 수 있어요. 친절의 가면도 쓸 수 있고 상냥의 가면, 겸손의 가면, 또 자애로움의 가면 등을 쓸 수 있어요. 그러나 가정에서는 우리 아이들한테 민낯, <laughs> 있는 그대로의 <laughs> 민낯을 아이들한테 보여주기 때문에 사실 가정에서 존경받는 부모가 되는 것이 훨씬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닮아가는 자녀를 보면서 대견해하고 아이고 자랑스러워하고 싶다면 먼저 부모가 잘 살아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아이의 미래의 모습을 그리며 현재의 부모가 먼저 우리 아이가 되고 싶어하는, 됐으면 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갈 때 부모는 아이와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그 멋진 모습을 상상해보며 현실이 될 날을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 다 같이 한번 애써보자고요. 네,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한 걸음씩 애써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고요. 그런 애쓰면서 스스로에게 셀프 코칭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나는 내 아이가 어떻게 자라기를 원하는가? 부모로서 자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한 때는 언제인가? 내 아이가 나를 닮았으면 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 내 아이를 멋지게 키워낸 미래의 나에게 무슨 말을 해주고 싶은가? 네, 오늘 하루도요, 우리 아이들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시고 좋은 모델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